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과 함께 3년 가까운 시간 동안 구약의 말씀을 매일 묵상했습니다. 물론 성경 말씀은 그 어느 말씀도 진리가 아닌 것이 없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는 생명의 말씀이죠. 그러나 진리의 말씀이라고 다 듣기에 받아들이기에 편한 말씀만은 아닙니다. 어떤 말씀은 사람의 지혜로 깨닫기 어려운 말씀도 있습니다. 어떤 말씀은 사람의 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준엄한 심판의 말씀을 하실 때도 있습니다. 특히 이사야서부터 말라기서 이르기까지 17권의 예언서의 말씀은 사람의 악함과 하나님의 진노를 반복하여 알려주기에 때로는 묵상하는 것이 힘들기도 했습니다. 그나마 진노하신 후에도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남은 자를 회복하시는 말씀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기도 했죠. 그렇게 예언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났습니다. 언제나 신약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을까? 아니, 신약 중에서도 내가 항상 은혜 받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언제나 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이 바로 제가 그토록 사모하던 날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전파하신 말씀 중에서 제일 먼저 산 위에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전하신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나오는 이 산상수훈의 말씀이야말로 모든 그리스도인이 항상 묵상하고 깨닫고 실천하고 전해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어 구원을 받았다면 우리가 꼭 지켜야 될 말씀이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구약의 율법보다도 세상 어떤 경전의 내용보다도 심오하고 단순하며 확고하고 온전한 삶의 지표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만일 산상수훈의 말씀대로 산다면, 그런 그리스도인이 점점 더 많아진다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고 그 그리스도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산상수훈의 첫 말씀인 이른바 팔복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산에 오르셔서 가장 먼저 이처럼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너무나 소중한 말씀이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모두 8가지의 복받는 비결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복 받는 비결이 너무나 귀하고 오묘하지만 일일이 다 묵상할 수 없는 것이 아쉽습니다. 나중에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면 이 말씀들로 여러분과 은혜를 나눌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늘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팔복의 말씀이 다 반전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이 볼 때는 껄끄럽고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것이죠. 가난한 것, 애통하는 것, 온유한 것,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 긍휼히 여기는 것, 마음이 청결한 것, 화평하게 하는 것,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 만일 우리가 이 팔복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말씀대로 산다면 하나님 반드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능하다면 이 팔복의 말씀을 암송하십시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새겨져서 이런 마음으로 살 때 여러분은 세상에서도 천국의 평안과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정말로 감사한 것은 주일학교 시절 성경 암송대회에서 시편 23편에 이어 두 번째로 암송한 말씀이 팔복이었습니다. 어느 시절 뭣도 모르고 암송한 말씀이었지만 훗날 성인이 되고 주의 종이 되면서 저의 삶과 목회를 이끄는 말씀이 되었으니 정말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으심을 깨닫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팔복의 말씀대로 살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8가지 복받는 비결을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세상 사람처럼 욕심부리고 내 고집대로 살지 않고 주의 말씀 따라 사랑함으로 복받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